조명이 없어서. 자, 안녕하세요. 한번 들어봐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오 라이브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세바시 강연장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지금 오늘은 저 세바시 녹화하러 왔는데 지금 목소리 잘 들리는지 저 인사들 좀 남겨주세요. 세바시. 자, 제 목소리 지금 제가 마이크를 지금 다른 걸 쓰고 있어서, 자, 혹시 어, 잘 들려? 어, 되게 잘 들리는구나. 요거 또 오늘 마이크 또 협찬받은 거 오늘 제가 끼고 나왔어요. 우리 최은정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김현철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라이언 현철님 반갑습니다. 전은철님 오셨네요. 자, 이기원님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저 지금 이제 세바시 녹화장에, 제가 세바시 엠씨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녹화하러 왔어요. 우리 김나연 어서 오세요. 네. 자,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잘 들리시죠? 네. 이거 나중에 셀카봉을 제가 갖고 와야 되겠어. 이거 얼굴이 너무 가까이 나오니까. 네. 여기가 바로 그 세바시 녹화장인데요. 오늘은 어, 여기 코엑스입니다. 코엑스. 아직 관객 입장 전인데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필라멘트 이환규 이사 보고 싶으시다고, 세바시에 <laughs> 우리 세바시 제작사 이사님도 보고 싶으시다고 그러셨고, 어, 여기 빛 좋다. 음, 여기 괜찮네. 은정아, 아니 오늘은 특집이야. 오늘은 어, 세바시 안전한 콘서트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일 년에 한 번씩 안전보건공단하고 같이 하는 건데 오늘 특별 세바시라서 오늘 낮에 있다야. 그치? 자, 장지훈님, 어, 더 열심히 해서 세바시 연사로 나오겠다고. 그러니까 빨리들 준비하세요. 세바시 없어지기 전에. 자, 지금 이제 관객들 입장 전인가 봐요. 자, 찬성형님 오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테오 라이브는 세바시 공, 어, 녹화 현장에서 제가 잠깐 인사드리고요. 어, 녹화 끝나고 오늘 저녁에 못다한 이야기는 제가 사무실 돌아가서 거기서 또 좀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향주 왔니? 하, 어제 향주야, 정말 저 여러분 우리 향주 덕에 드디어 이제 중국에 방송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예, 어제 나 저거 계정 다 열렸어. 이제 한 번 더 해가지고 우리 같이 토요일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미에파이, 메이파이, 메이파이 한번 해보자. 야, 라이언 킴님 오셨습니다. 라이언 킴님 반갑습니다. 자, 이제 지금 이제 관객들, 여기가 지금 그 코엑스 컨퍼런스 홀 사백일 호에서 하는데요. 관객석 한번 보실래요? 어, 저 좀 이따 여기서 이제 제가 춤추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따가 춤추는 것도 제가 한번 생중계를 해드릴 수 있을지. 네, 우주 왔네. 아, 목동 아니야, 우주야. 오늘은, 오늘은 삼성역이야. 오늘은 코엑스에 왔어, 코엑스에. 아. 자, 그러니까 메이파이 아시죠? 메이파이. 아까 저도 아까 밥 먹으면서 봤어요. 은철님 벌써 메이파이 이런 거, 아, 역시 잘 알고 계시는구나. 이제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아. 그쵸? 메이파이. 어, 메이가 아름다울 미. 아, 뒤에 뭔지는 모르겠어요. 백은. 예. 한, 음. 매일 들어가서 이미 보시는구나. 그렇구나. 아, 자, 오늘 세바시 출연자들 오늘 쟁쟁합니다. 오늘 여덟 분이나 나오네요. 오늘 김창옥 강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김지윤 소장 나오고, 방송인 우리 또 정선희 선배님 또 오늘 출연하시네요. 아, 그리고 어, 제가 소통테이너인데 시무뜸님이라고 스포테이너님도 나오시네요. 네. 아하, 안혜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셨네요. 혜정씨 오셨어요. 우리 이비에스 광팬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지금 어, 테오 라이브 중인데 사람들이 이제 들어오면서 인사도 뭐 나눠주시고, 네, 이렇게 됐어요. 자, 지금 사람들이 이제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여기 세바시 공연장 현숙이 왔니? 그래. 센스 있게 공유해놓고 가. 여러분, 네. 자, 지금, 어, 방송 들어오시는 분들 그냥 나가지 마시고요. 세바시 공개 녹화 현장이잖아요. 이런 것도 한번 또 구경해 보시기 또 쉽지 않으신데, 제가 한번 여기 세트가 어떻게 좀 준비되어 있나 한번 좀 볼까요? 여기 무대 위에 세트. 아, 요게 그 유명한, 여러분들 사진에서 많이 보시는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 그 네온, 네온, 네온. 그 네온 앞에 제가 서 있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지금 관객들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어, 관객들 오늘 지금 뭐 쭉쭉쭉쭉 지금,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네. 아, 파이가 그 촬영하다 이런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움을 촬영하다 뭐 이런 느낌인가 봐요. 그래서 우리 전은철님은 어떻게 메이파이를 어떻게 이렇게 계속 보시는 거예요? 어우, 훌륭하시네. 어떻게 그걸 보게 되신 거예요? 뭐 그쪽 사업을 하시는 분인가? 그 필라멘트리 대표도 하시는 거 보니까. 예. 자, 저는 그래 그래. 아, 저 우리 뉴욕에서 온, 어, 우리 팬도 지금 왔고요. 네, 아, 지금 사람들 지금 계속 입장하고 있습니다. 입장하는 가운데. 자, 입장하는 가운데 계속 얘기들 나누시죠. 예, 자.
보호해드려야죠.
예. 자. 지수 앉아, 왜?
아, 이거 확인 좀 하느라고요.
어, 확인 안 해도 돼.
<laughs>
아, 대본. 음. 자, 중국 비즈니스 하세요? 문디열 대표 때문에 입성하게 됐다고?
네, 그대로 제가 돌려드릴게요.
어, 그러시구나. 중국 비즈니스 뭐 하세요? 저도 중국 쪽하고 지금 많이 뭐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 뭐, 어, 서로 도움되는 거 있으면 같이 하시죠. 네. 저희 중국 쪽하고도 뭐 이제는 해야죠. 그죠?
그렇죠.
네. 자, 제 옆에는 또 저희 뒤태미녀가 오늘 뒤태미녀 투, 여기 뒤태를 지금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 옆에서 오늘 같이 왔습니다. 어, 자, 많이 웃어야 돼. 어, 뒤에, 아, 너 뭐야? 아,
안녕하세요.
어, 오셨어요?
네,
안녕.
아, 호의 왔어요, 호의.
안녕하세요.
호의가 왔어요, 호의.
오늘 시험 끝나는 날.
어, 뭐야. 아, 여기 다 와.
안녕하세요. <laughs>
너 빨리 가, 자리 앉아, 빨리.
아, 알았어요. 그 전에 한번 테오 라이브 사람들한테 인사 좀 하려고 왔죠.
아, 어, 그래요. 인사 한번 해.
예, 테오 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패션 디자이너 임용재입니다. 아, 오늘 저는 그 리액터스의 일원이 아닌 그 오늘은 딱 오늘 하루는 저쪽에 있는 그 사회안전 팡팡 안전진흥원 사람들과 함께 왔는데 오늘 여기서 종철이 형 볼 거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예. 알았어요.
하여튼 두 분 너무 좋고 하여튼 그 오늘 이렇게 세바시 안전한 콘서트를 통해서 세바시를 처음 보는 만큼 오늘은 방청객으로 왔지만 다음에 세바시 무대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알았어. 아.
기다리십시오.
<laughs> 여러분, 지금, 아, 그냥 뜬금없이 출연했는데, 어, 이제 지가 할 말 하고 다 또 지가 또 돌아가냐. 뭐야, 임용재. 자, 우리 소연이도 왔네. 경기도 이천에 출장 왔다고. 반갑고, 여기, 어, 박효원님 반갑습니다. 어, 예, 말 너무 잘하죠, 제 용재. 제 패션 디자이너가 패션이 아니고 패션.
오늘 거기 가려고요.
열정을 디자인해주는 열정 디자이너라는 거고요. 야, 제 옆에는
카카오.
오늘요?
또 고등학교 일 학년생,
네.
아,
우리, 어, 뭐야.
강남.
아, 진짜?
네.
호의 왔어, 호의.
안녕하세요.
어,
어, 진행이 형이다.
그러니까. 어. 자, 너 오늘 또, 어, 학교 안 가?
오늘 시험 끝나는 날.
아, 오늘 또 시험, 얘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요. 얘는 진짜 여러분들보다 아마 더 많이, 사람들을 많이 알고 유명한 대한민국의 웬만한 분들 다 할 거예요. 그죠?
네, 이번에 양준철 대표님 어디 인터뷰.
예. 어, 온오프믹스. 어, 그랬어? 어, 알았어. 잘 보고 있어.
대표님도, 네.
일단, 알았지? 예.
대표님도 조만간 인터뷰 부탁드릴게요.
알았어.
네.
자, 우리 진행이가 너 호의 안녕. 이렇게 인사했다, 야. 그래, 그래.
진행이 형, 안녕하세요.
조은비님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조은비님 오늘 첫 출근이시죠? 네. 오늘 첫 출근, 제가 지금 밖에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관객들도 많이 들어오시고, 이거 보세요. 지금 사백 명, 여기가 사백오십 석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벌써 지금 사람들이 꽉꽉꽉꽉 차고 있습니다. 네. 박미나 왔니? 네, 어서와. 자, 어, 오늘은 일단 여기서 제가 잠깐, 저도 이제, 이제 진행자로 왔기 때문에 이제, 아, 진행 대본도 좀 보고 연구를 좀 해야 됩니다. 제가 좀 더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제가 썬양, 아, 오늘, 네. 제가, 어, 지금 한참 또 들어오기 시작하시는데 제가 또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제가 오늘은 잠깐 인사드렸고요. 어, 지금 한 삼십 초 있다가 끊어질 것 같은데, 네. 아, 큐카드 진짜 덕지덕지 하죠. 이거, 이거, 이거를 해야 돼. 자, 어, 자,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녁에 좀 이따가 제가 오늘은 좀 퇴근 시간 이후에 조금 인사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바이바이. 호이 바이바이. 은정님, 아, 은정님 이거 얘기하고 가야겠다. 은정님 이거 마이크 최고야, 최고. 이거 최은정님이 이거, 와, 이거 이렇게 잘 들리나? 이거 진짜 방송 마이크보다 더, 더 고화질, 고음질이야, 고음질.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 진짜 좀 이따 봐요. 네, 좀 조용한 데서 인사드릴게요. 이제 돈 벌어야죠. <laughs>